어제 미국과의 관세 협상이 타결되면서 조금 전 김병기 대표님 말씀처럼 정말 어려운 고비를 잘 넘겼습니다. 합의 사항에 대해서는 많은 말씀과 보도가 있었던 만큼 제가 별도로 언급하진 않겠습니다. 다만 이 협상에 대해서 시한에 쫓겨 많이 양보한 느낌이다 라고 한 국민의힘이 지적한 대목은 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. 국민의힘은 성과평가를 주로 느낌에 기반해서 하시나 봅니다. 참고하실 수 있게 좋은 분석 자료가 있어서 짧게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. 어제 씨티그룹 측에서 이번 협상을 세밀하게 분석한 결과를 내놓았는데요. 협상의 세부 조항들이 한국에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. 우리 측이 3,500억 달러를 투자하기로 한 것은 이 겉보기에 미국에 큰 이익을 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한국의 협상 전략이 반영된 결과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. 15% 단일 관세의 실효 관세율도 14.3%로 낮아질 것으로 추정을 했고, 고정밀 지도 데이터 반출 요청과 같은 비관세 장벽도 성공적으로 방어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. 절실한 자세로 협상에 임했던 협상단의 노고 덕분입니다. 또 협상단이 적극적으로 나설 수 있었던 데에는 이 묵묵하게 지원을 해주셨던 이재명 대통령님의 신뢰가 바탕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모두 고생 많으셨다는 말씀드립니다.